미국에서는 천정부지로 치솟은 의료비 때문에 고통을 받고 치료마저 피하는 사태를 빚고 있는데 최근에는 이미 납부했거나 잘못 청구된 의료비가 콜렉션, 즉 빚추심으로 넘어가는 바람에 수십만 명이 극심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미국에선 5가구당 1가구가 의료비용 빚을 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근년 들어서는 이미 납부했거나 자신이 이용한 것이 아닌데도 잘못 청구된 의료비들이 크게 늘어나고 있고 연체하다 보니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콜렉션, 빚추심에 넘겨지는 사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의료비가 콜렉션에 넘겨지게 되면 빚추심 회사로부터 독촉 전화에 시달리고 월급 등에서 차압당할 수도 있으며 크레딧 점수가 대폭락하는 연쇄 피해를 입게 됩니다. 연방기구인 소비자금융보호국은 2021년 한 해에만 해도 부당하게 콜렉션에 넘어간 것으로 신고된 의료비 75만 건에 대해 3,400개 회사들에게 재심사하도록 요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한 해 부당하게 콜렉션에 넘겨진 미국민들의 의료비 건수가 75만 건을 넘어섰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금융보호국 등에 신고되는 부당한 의료비 콜렉션은 전체 불만의 절반이나 점유하고 있습니다. 부당하게 콜렉션, 빚추심에 넘겨졌다고 신고된 의료비 건수는 전체 콜렉션의 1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18년부터 2021년까지로 확대하면 전체 31%가 잘못 청구된 의료비를 부당하게 콜렉션에 넘긴 사례로 나타났습니다. 더욱이 콜렉션에 넘겨진 의료비를 일단 모두 완납해야만 부정적인 신용기록을 없애 신용점수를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다수는 불만 제기 과정에서도 사태 해결 전에 미리 부당 청구된 의료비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당하게 의료비가 콜렉션에 넘겨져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는 미국민들은 주로 한인을 포함한 소수계, 저소득층, 퇴역한 재향군인, 젊은 층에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사태가 심각해지자 에퀴팩스, 익스피리언, 트랜스 유니언 등 3대 신용평가 기관들은 올 여름에 의료비 연체나 콜렉션 기록들을 삭제해주는 조치를 최근 발표했습니다. 연방의회에서 압도적 지지로 통과된 No Surprise Act에 따라 건강보험사들이 지정한 in-network가 아닌 의료시설에서도 긴급치료를 받아 치료비 폭탄을 맞더라도 절반 이하인 네트워크 할인 가격을 적용하는 보호 조치도 시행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